아, 꽃이 너무 멋있어가지고 이게 다육이입니다. 다육이. 행자 다육이.
어제 와서 한 거 있는 그대로 얘기하면
네, 행자 다육이라고 지금 꽃이 직접 보러 왔는데 굉장히 멋있습니다. 아름답고. 여러분들은 얘기 안 해도 이거 다 아시죠? 응? 저는 지금 처음 지금 접해보는 겁니다. 이게 처음 접해보는 거라.
편집배우다, 뭐 연습 중이다, 뭐 이렇게 있는 그대로 얘기하면
지금 편집하기 위해서 지금 연습 삼아서 지금 일단 한번 지금 찍어보고 있거든요.
돼.
그런 가운데 여러분들도 또 이렇게 또 좋은 다육이도 또 꽃도 구경도 한번 해보시고.
있는 그대로 얘기하면 돼. 자기 생각대로.
멋있죠 이거? 응?
자기 생각 그대로 그냥 얘기를 한 마디씩 하면 되지.
이거 이름 아시는 분들은 금방 아실 겁니다. 저는 이름 몰라요. <laughs>
나중에 이름 맞춰서
저는 모르는 걸 모른다고 얘기를 하니까.
아시는 분 댓글 남겨주시면 상 있어요. 누가 뭐 하고.
멋있죠? 자, 여기에 만약에 뭐 관심이 있고 구입하시다 하시는 분들은
꽃사랑 감독 댓글 남겨요.
예, 꽃사랑 감독한테 예, 댓글을 주세요. 그러면 제가 구입할 수 있는 예, 할로를 내가 알려드릴게요.
할로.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꽃사랑 감독이었어요. 네.
자, 여러분들 보기 어쩐 멋있습니까?
마지막 인사 멘트를 항상 해야 돼.
네.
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꽃사랑 감독이었습니다.
여러분 깜깜해서 잘 안 나온다. 멋있죠?
그게 엣지
자, 촬영은 여기까지 하고요.
응.
여러분들도 이렇게 좀 예, 깊이 좀 봐주시고, 예, 뭐 마음에 있으신 분들은 꽃사랑 감독에다가 댓글을 남겨주십시오.
자주 봬요.
자, 오늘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에 또 자주 봬요. 감사합니다. 좋은 시간 되세요.
오케이.